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024 동계 기업의 달인되기 발표를 맡은 팀 전국일주의 최대한입니다. 마지막 발표인 만큼 지루하시지 않도록 상큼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전북은행과 국민카드의 현장으로 직접 찾아가는 전국 일주를 통해 각 기업에 대한 탐방을 진행했는데요. 무작정 떠난 여정 속에서 듣고 겪었던 기업과 현직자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날 것 그대로 담았습니다. 저희가 어떤 일주를 했는지 궁금하신가요? 그럼 지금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본격적인 발표에 앞서 목차 간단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전국일주팀은 테마에 맞춰 6일차로 다음과 같이 진행되었습니다. 저희 팀은 금융산업에 대한 심층적 이해와 실무적인 정보를 바탕으로 각자의 취업 역량을 강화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격언이 있듯 사뭇 다른 두 분야의 진로를 탐색하여 진로의 가능성과 역량을 다양화하고자 합니다. 여정 시작 전 저희는 전북대학교 경상대학 학생 100명을 대상으로 선호하는 금융권에 대한 조사에서 학생들의 선호 진로가 금융공기업과 은행사에 편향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신이 선택한 분야를 선호하는 이유는 보수, 복지, 상대적 친숙함 등이 있었으며 선호하지 않는 이유는 익숙하지 않다, 그리고 어려울 것 같아서의 대답이 가장 많았습니다. 저희는 그 이유를 특정 진로에 다소 한정적이고 집중적으로 존재하는 금융권 정보 때문이라고 보았고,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진로에 대한 편향을 해소하고 금융권에 대한 전반적 이해를 하고자 했습니다. 저희 여정의 목표는 금융산업에 대한 심층적 이해, 현직자와의 인터뷰를 통한 구체적인 직무 역량 및 실무 파악, 이를 바탕으로 진로를 구체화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전북은행과 국민카드를 기업으로 선정하고 기업 분석을 통해 기업에 대한 이해를 한 후 현직자 인터뷰를 통해 더욱 현실적인 조언을 듣고자 했습니다. 첫 번째 여행지 바로 전북은행입니다. 전라북도에 본점을 둔 유일한 은행인 전북은행은 금융위원회 지역 재투자평가에서 3년 연속 최우수 등급을 받으며 지역 발전을 위한 지방은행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전북은행의 인재상과 직무 분석도 다음과 같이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또한 저희는 PEST 분석을 통해 전북은행이 사회공헌 및 지역 경제 활성화와 디지털 기술 발전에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여신상품개발부 소속 현직자분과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평소에 쉽게 접할 수 없었던 정보인 금융상품개발 관련 전략과 직접 상품을 개발하셨을 당시 사례를 들으며 상품 개발의 가장 중요한 역량은 여러 부서와 소통하고 조율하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전북은행으로 여정을 떠나고 싶은 분들은 이런 역량 준비물을 갖추면 더욱 좋겠죠.
두 번째 여행지 국민카드입니다. 국민카드는 고객 맞춤형 서비스와 특별한 카드 혜택을 제공하여 소비자의 금융생활을 보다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대표적인 카드사입니다. 국민카드의 인재상과 직무에 대해서도 이와 같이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국민카드의 SWOT 분석을 통해서는 강점과 기회 측면에서 비대면 결제나 핀테크 서비스 등 디지털 기술의 성장과 맞춤형 카드 개발 사업에 대해 알 수 있었고, 약점과 위협 측면에서는 금융 규제, 과열 및 심화되는 디지털 결제 분야의 경쟁이 국민카드의 중점 요소가 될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무작정 떠나는 여행도 좋지만 최소 그 지역의 맛집이 무엇인지는 조사하고 가는 것이 좋겠죠. 저희가 국민카드 PA 사업부 현직자님을 만나 진행한 인터뷰에서는 금융 규제에 대비하여 출시된 대출 상품을 비롯한 국민카드의 내부 전략 변화와 진행 중이신 프로젝트 내용과 같은 실무적인 이야기부터 자기소개서 등 취업과 관련된 현실적인 조언을 듣게 되었습니다. 저희 팀은 이번 전국일주를 하면서 금융권 진로에 대한 새로운 사실을 알고 금융권에 대한 구체적인 방향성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을까요? 저희 팀이 진행한 직무 적성 결과입니다. 앞으로 역량 개발 계획입니다. 더 다양한 기업이란 여행지를 위해 각자 목표를 세워 꼼꼼히 진행한다면 취업이라는 여정에 확실히 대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말이 있죠. 여행이란 좀 더 새로워진 나를 만나는 통로이다. 저희 팀은 이번 전국 일주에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더 발전하는 자신을 위한 새로운 일주를 시작할 것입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앞으로 순탄하고 편안한 여행이 되길 기도하며 팀 전국 일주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